자, 재아 가요.
제가 갑니다.
잡아, 잡아, 잡아.
자, 가자, 재야. 너무 잘했어.
이리 와.
허리 흔들리지 마.
그렇지. 재아 시장한테 가.
와우. 흔들리지 마세요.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했는데 허리를. 하나, 둘. 가자. 자, 끝까지 보세요.
멀리 보고, 멀리 보고.
그대로 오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잘 갔어. 너무 잘했어.
재아야, 허리 구부리지 않게, 허리 힘줘, 허리 힘.
넷. 그렇지.
자, 멀리 보고.
너무 잘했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멋지지.
허리 구부리지 않게.
출발.
거울까지 가, 거울까지. 아까 거울까지 갔잖아. 자, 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자, 끝까지 가는 거예요, 제가. 침착하고요. 오세요, 오세요. <laughs>
잘하고 있어?
재아, 이리 와봐. 가. 하나, 둘, 셋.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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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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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멀리 보고. 돌아야지, 돌아야지, 돌아야지. 그렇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와, 돌아왔어. 와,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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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찍을 때 잘해.
와, 너무 잘했어. 자, 드디어 우리 선생님 여러분, 어떻게.